안녕하세요, 맥치씨.
안녕하세요.
<laughs> 뭐 하고 계신 거죠?
아, 오늘 저 같은 학고 유튜버에게 그 구독자분이 선물을 주셔가지고 아주 정말 감사하게 어, 이거를 뜯어보려고요.
아, 정말요?
네. 예전부터 갖고 싶었는데 구할 길이 없었거든요. 이거를 참. 미켈러 잔을 예전부터 되게 갖고 싶었는데,
어, 대박. 너무 예쁘다.
어, 근데 이건 신기하게 원래 보통 이렇게 선 표시돼 있는데 몇 밀리나 뭐 이렇게 그 뭐 수치가 나와 있는데 이건 수치 없이 그냥 이렇게만 돼 있어요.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엄청 예쁜 거 주셨다. 아, 이거 그 엘라님이 제일 되게 좋아하시는 맥주인 것 같던데 이게 맞네요. 아, 역시 이걸 주셨네요. 제, 제가 입고 있는 이 인베이전. <laughs> 인베이전 세트.
오. 오.
어.
이 티셔츠랑 색깔이 다르다, 잔이랑.
음. 어, 이것도 잔이 되게 신기하다.
우와.
어, 이거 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테쿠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게 테쿠. 저는 이 테쿠가 좋아요. 정말 저 같은 학고에게 이런 큰 선물을 해주시다니. 어쩌, 어쩜 이렇게 많이 갖고 계신지. 우와! 이런 형태 잔도 있거든요. 제가 다 갖고 싶었죠 뭐. 어. 삼분의 일 파인트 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게 그 미켈러 남자 캐릭터랑 이거 여자 캐릭터. 얘네 캐릭터 이름 알았는데 잊어버렸어요 내가. 이거 보면 삼분의 일 파인트. <laughs> 우와.
음.
여기 또 있었어. 여기 또 있었어. 뭘 되게, 되게 엄청 꼼꼼히 싸주셨다 정말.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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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큰 잔. 이렇게 비교잔.
오.
아, 이거는 손주잔인가봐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아직 하나, 이거 말고도 또 있어요. 이래서 미켈러 잔을 되게 갖고 싶었는데 와, 이거를 이렇게 다 주시다니 정말.
지금.
잔을 이 정도로 분양을 해주시다니.
이거는 잔이랑 물고기인가 봐요. 이거는 이건 그림이. 이것도 뒤에는 똑같이 그 수치가 안 나와 있어요. 이것도 미켈러. 근데 잔 느낌이 되게 좋다 이거. 이제 미, 그 더부스 새끼들이 <laughs> 저 미켈러 누나 이제 좀 풀어주면 좋을 텐데.
이거, 이거 여과 없이 나가는 거 아시죠?
아 여과, 아 여과 없이 나가요 이거?
여과 없, 여과 없습니다.
예? 여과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저의 편집에 여과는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엘라님께 감사의 영상 편지 한번 띄워주시죠.
아, 저 같은 이 학고 유튜버에게 이런 엄청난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어떻게 감개무량합니다 정말. 어, 나중에 저희가 이제 조만간 그 생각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거기서 뭔가 잘 되면은 저희도 꼭 선물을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